제가 최근에 알게 된 한 남성 유튜버의 이야기입니다. 갓존슨이란 스트리머가 있는데 말투가 너무 웃긴 거야. 세상에 선생님을 너무 찾는 거야. 선생님, 선생님! 영상의 반이 선생님을 찾는 거야. 아니, 이럴 거면 학교를 다녀야지. 왜 자꾸 오딘에서 선생님을 찾는 거야? 그리고 또 그 반이 죄송합니다야. 꼭, 아주 꼭 할 말은 다 하고 죄송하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방송이 버그인가? 갓존슨이랑 친분이 생겼어. 그리고 얼마 전에 실시간 방송을 하시더라고. 그냥 너무 반가워가지고 인사를 하러 갔어. 갓존슨 hi! 초, 초, 내 이름을 모르더라고?
초록 초록 양이었던가? 초록 이였던가? 잠깐만요. 아, 제가 맨날 초록.
아니, 대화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 내 이름을 모르는 거야. 선생님, 선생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유명해지겠습니다. 암튼 다시 돌아와서 이야기를 하자면, 여러분, 크로우즈 제로라는 만화를 알고 계십니까? 이 영화가, 아니 이 만화가 또 영화로도 출시가 됐었죠. 거기에서 세리자와 타마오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이 타마오라는 연기를 한 배우의 이름이 야마다 타카유키. 한국에서는 장동건을 닮았다고 그렇게 해서 알려진 배우죠. 우리 강종수님께서 이분이 요즘 유튜버 활동을 하고 계신다고, 실시간 방송을 하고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 어? 누구지? 이야, 유명한 배우인 것 같은데 유튜버로 방송을 한다고? 난 이렇게 생각했어. 근데 그게 나였더라고. 난 세리자 타마오, 아니다, 야마다 타카유키라는 배우의 얼굴조차도 몰라. 그래서 난 그때 생각을 했어. 일본 여잔가? 이쁜가? 막 혼자 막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진을 보여주대? 난 사진을 보고 와우, 내 예상을 벗어났다는 생각을 했지. 아니, 이건 뭐 생겨도 너무 까지고 너무 잘생긴 남자의 사진을 보여주는 거야. 날 닮았다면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나 아직 시집도 못 갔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공개 처형을 해버렸네. 아씨, 죄송합니다. 아.
그러면서 초록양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이건 뭐 좌표로 찍어주는 건지 까는 건지 헷갈리는 기분이 기분이 안 나쁘더라고. 마치 선악과즙을 먹은 사람 마냥 미끄덩 미끄덩 말재주가 좋아가지고 병 주고 약 주고 아주 선수급이시더라고. 내가 느끼는 점이 있어. 내가 오늘 갓존스님을 따라서 영상을 찍어봤는데 역시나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지, 내가 무슨 영상을 찍고 있는 건지, 아니 오딘을 틀어놓고 오딘 이야기는 하지 않고 내가 왜, 내가 게임 얘기는 하지 않고 내가 왜 여기서 주절주절 거리는 건지 솔직히 모르겠어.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영상이 정말 몇 시간에 걸쳐서 아주 체계적으로 만들어진 그런 대본을 바탕으로 만든 영상이라는 겁니다. 아주 기가 막히지? 어쨌든 결론은 그겁니다. 오딘 덕분에 아주 친절한, 너무나 감사한 우리 갓존스님이라는 유튜버를 알게 됐고, 또 좌표까지 받았으니 기왕 좌표 받은 거 나 꿀 좀 빨아야겠다. 구독해주신 분께 이벤트 영상을 올려야겠다 생각했고, 내가 구독자는 적고 영향력도 없겠지만 그래도 그래도 오늘의 좌표는 갓존스이라는 거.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시 초록양으로 돌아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빠이용!